저희 의뢰인에 대한 법률 자문의를 모시는 겁니다.
얼마 만이지? 일전에 압색 나갔을 때 잠깐 빼면 한 9년?
별도로 변호사님이 법률사무소를 운영할 공간도 제공해드립니다.
9년 만에 만났다고 우리.
의뢰인이 소송까지 갈 때 전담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
9년 전 그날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먼저 해야지. 그게 순서지. 우리 사이에.
그만 들어와 자. 그래야 내일 신부 화장 잘 먹어.
내일 못생긴 신부 되겠다. 결혼식 첫날 잠을 못 자서. 결혼하지 마라. 후회했어, 그 사람한테 가라고 했던 거.
차 한 가지 따뜻하다. 기억할게.
매일 생각했어. 내가 포기 안 했으면 네가 안 갔을까? 아니면 그래도 갔을까?
아까 정신없이 뛰다 보니 여기였어. 미안해. 난 가야 돼.
가지 마. 우리 더는 후회하지 말자. 어? 같이 떠나자 내일.